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구백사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숨 쉴 식자, 숨을 쉰다, 시, 여기에 관해서 이 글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자식이 있다, 내 아들, 예, 자식이 있다 할 때 이 숨 쉴 식자를 씁니다. 그리고 이자와 관련된 이자 할 때 그걸 이식이라고도 합니다. 이 같은 글자를 씁니다. 자, 식자와 관련돼서 어, 어떤 낱말이 있고 왜 이 글자에서 여러 가지 뜻이 나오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식자가 들어가는 낱말을 대략 보면 휴식을 한다, 식, 소식이 있다, 네, 소식을 전해준다, 안식한다, 안식년, 안식일, 자식이다, 이식이다, 서식한다, 서식한다, 그렇죠? 그리고 뭐 탄식을 한다, 네, 탄식한다, 천식이 있다, 천식, 기침, 해소, 예. 영식이다, 예. 남의 집에 어, 아들을 가리켜서 영식이라 하고, 또 딸을 가리켜서 영애, 부인을 가리켜서 영부인 할 때 그때 영식이다. 그 이외에도 이제 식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아시겠습니다만 이 식이라는 글자가 하나의 뜻으로 들어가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식 자체는 숨을 쉰다는 뜻이에요. 자, 글자를 보면 숨을 쉰다. 그런데 어, 자세히 보면 스스로 자자와 이렇게 마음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옛사람은 어, 숨, 사람이 숨을 쉰다는 것은 코와 마음으로 쉰다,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어쨌든 이것이 숨 쉴 식이다. 제가 가진 인터넷 사전을 보니 대략 열다섯 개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네, 우리가 다 알 필요도 없고 뭐 별로 쓰지 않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 보면 대략 보면 숨을 쉰다 또는 호흡한다, 뭐, 뭐 비슷한 것이죠. 생존한다, 그리고 살아간다, 또 번식한다, 자라난다, 그리고 중지한다, 그만둔다, 그리고 망한다, 멸하다, 살다, 망하다, 거의 반대 뜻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명사로서는 막 호흡이다, 숨이다, 또 숨 한 번 쉬는 동안 순식, 순식간 할 때 그렇죠. 또 아이, 자식, 그렇죠. 여관, 휴게소, 이자, 군더더기, 살, 나라 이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제가 이걸 어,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것은 전혀 아닙니다. 우리가 쓰는 낱말 중에서는 아, 이것이 무슨 뜻이라는 것만 어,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전부 다 관련돼서 우리가 어, 낱말로 쓰지도 않습니다. 자, 일단 이것을 뜻이 어떻게 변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글자 그대로는 어, 스스로 자의 마음심입니다. 자, 스스로 자는 한자에서 코를 뜻합니다. 사람의 코지요. 네, 숨 쉴 때는 반드시 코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다음, 마음으로, 어, 마음은 이게 심장을 얘기하지만은 옛 사람들은 아마 허파와 심장하고 구별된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마음심이 들어갔다. 그래서 기본 뜻은 숨을 쉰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호흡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 기본 뜻에서 이제 몇 가지 좀 파생이 되는데, 제가 개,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크게 두 개로 나눠봤습니다. 숨을 쉰다, 호흡한다는 것은 생존한다, 산다라는 뜻이 있겠죠. 그렇죠?
숨을 쉬어야 뭐 생존하든지 살든지, 예, 우리 인간의 기준 또는 포유류 기준으로 보면 그렇다 이거죠. 뭐 다른 식물이나 이것은 조금 별개일 수 있습니다만, 자, 생존한다, 산다라는 것에서 뜻이 더, 어, 발전하게 되면 번식한다. 자, 동물이 우리가 생존하고 살면 번식하게 되겠죠. 번식한다는 것은 늘어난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자, 이러한 계통으로 낱말이 발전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숨을 쉰다, 호흡한다는 것은 쉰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휴식한다는 뜻이에요. 자, 이제 한숨 고르자 할 때, 그렇죠? 이제 열심히 일하다가, 아, 정말 제대로 이제 숨 좀 고르자, 쉰다라는 뜻으로 들어간다. 숨을 쉰다는 것은 숨 쉴 틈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숨을 쉰다. 자, 숨, 계속 쉬면 어떻게 되겠어요? 휴식이 계속되면 그만둔다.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저는 앞에서 제가 여러 가지 뜻이 있었는데 그것을 나름대로 구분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산다는 것과 그만둔다, 망한다는 것이 어떻게 같은 글자 안에 있는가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휴식을 한다. 휴식이 너무 발전이 되면 그만두는 것이죠. 계속 쉬어. 예. 계속 쉬게 되면 망한다는 그런 뜻까지 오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글자에 이러한 여러 가지 뜻이 이렇게 어, 파생되고 있다. 아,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서 보면 숨을 쉰다, 호흡한다 할 때는 기식이다, 기식한다, 예, 숨 쉰다. 질식한다는 것은 쉬는 숨이 이제 막혔다, 막혔다. 천식한다. 숨을 쉬는데 계속 헐떡거리면서 숨을 쉰다. 그것이 천식이다. 자, 그래서 숨을 쉬고 호흡함으로 생존한다, 살다라는 뜻으로 이제 변천이 되면서 서식한다. 지난 시간에 배운 양서류, 양쪽에서 사는 것, 파충류 같은 뭐 개구리라든지 어 뭐 도롱뇽 이런 것은 이제 양쪽에서 삶으로 양서, 서식이다. 그리고 생존하느냐, 살았느냐, 죽었느냐, 소식을 전해다, 소식이다. 여기에서 이제 계속 살게 되면 사람이나 사람 기준을 보면 번식하게 됩니다. 번식을 하고 늘어난다. 자, 자식이라는 것은 나에게서 번식한 아들을 얘기한다. 그래서 자식은 아들이라고 할 때 자식에 왜 식자가 들어가느냐. 그리고 우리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다. 또는 돈을 빌리고 이자를 준다 할 때도 이식이다. 이것도 원금에서 자꾸 늘어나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번식한다, 늘어난다. 이렇게까지 낱말이 이제 나가는 것이죠. 이쪽에서 보면 쉬다, 휴식한다 할 때는 이제 안식한다. 그렇죠? 휴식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계속 휴식해. 그러면 이제 그만두는 것이죠. 없어진다, 망한다. 식재. 뭐 우리가 지금 잘 쓰지는 않습니다만 이런 낱말이 있습니다. 어떤 재난을 이렇게 이제 끝내는 것, 재난이 없어지기를 는 것을 이제 식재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자의 모든 낱말이 그렇습니다만 기본되는 최초에 만들어진 말에서 자꾸 이렇게 의미가 이렇게 발전하다 보니 결과적으로는 보면 아, 이거, 이거 반대 뜻이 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될 정도로까지 발전한다. 그러므로 이걸 우리가 일일이 다 외우기는 힘듭니다만 우리가 현재 쓰고 있는 낱말 중에서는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냥 단순히 쉴 식자다. 그렇죠? 쉴, 숨 쉴 식 또는 쉴 식자만 알고 있으면 관련된 낱말에 뜻이 안 통하는 것이 좀 있다. 그래서 낱말 공부는 따로 좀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자식과 이식이란 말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앞에서 식이라는 게 번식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부모가 낳은 아이를 그 부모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이다. 부모가 있고 자식이 있다. 예, 부모로부터 번식이 된 것이다. 번식이 된 아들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막 물론 사전에 보면 어린 아이를 귀엽게 이르는 말이다. 아, 그 자식, 아, 이 자식, 뭐 이렇게 될까요? 또는 남자를 욕할 때 놈보다 낮춰 이르는 말이라고 사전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이 자식, 저 자식 했다가 이제 큰 싸움이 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번식한다 그런 얘기가 있죠. 이식이다. 남에게 돈을 빌려 쓴 대가로 치르는 일정한 비율의 돈을 이식이란다. 이때 왜 식이라고 하느냐? 이것도 역시 불어난 것이다. 그렇죠? 원금이 있고 거기에 대한 대가로 주는, 어, 추가로 주는 것, 플러스 알파로 주는, 어, 벌, 어, 번식이 된 그런 돈이다 해서, 어, 이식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이자라고 합니다. 이자, 또 아들 자자가 있죠. 자, 이자, 이식, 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시간에 한번 전체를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어, 바로 영상으로, 어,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식자가 들어가는 것이 많죠. 앞에서도 봤습니다만 안식이다, 안식일이다. 일단은 쉰다, 휴식한다는 뜻이죠. 여식이다. 일반적으로 식은, 어, 남자 아이를 얘기하지만은 여자를 붙이면, 특별히 여자를 붙이면 딸을 가리킬 수도 있다. 여식. 영식이다. 남의 아들을 높여서 하는 말이 영식이다. 천식이다. 천은 헐떡거린다는 뜻이에요. 기침. 예. 질식이다. 질은 막힌다. 숨이 막힌다. 예. 순식. 순은 눈을 깜빡깜빡 하는 것이 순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식은 숨을 한번 쉰다. 눈 한번 깜빡거리고 숨 한번 쉬는 동안 순식간이라는 것은 매우 짧은, 어, 시간을 얘기한다. 소식이다. 꺼졌느냐 살았느냐. 네, 소식, 어, 막 안부를 얘기한다. 움직이고 있느냐 움직이지 않느냐. 어, 그래서 현재 동정이 어떠냐, 막 여러 가지 풀이하겠습니다만 소식이라 한다. 서식이라 한다. 서도 산다, 식도 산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하나의 글자, 사실은 모든 하, 한자가 그렇습니다만 하나의 글자 안에 여러 가지 뜻이 들어있으므로, 어, 우리가 쓰는 낱말에 대해서는, 아, 이 식자가, 어, 또는 이 글자가 어떤 의미로 쓰였을까 하는 것은 한 번 정도는 짚어볼 필요가 있다. 한 번도 그런 걸 생각하지 않으면 낱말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떨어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자식, 이식으로 대표되는 식, 숨쉴 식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